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천해요. 자, 오늘은 스낵면을 먹어볼 거예요.
같이 찍냐?
자, 옆에 노장님이 있고요. 자, 제가 이걸 미리 이렇게 해놨어요. 자, 저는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건 방금 만들어서. 자, 먹어볼게요.
저 까먹었는데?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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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점을 올린 다음에 여기를 뿅! 뭐야? 신기하네요. 이렇게 한번 담아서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제가 목말를까봐 블루레몬 에이드를 갖고 왔어요.
매운 건 아니지만 전 대체로 뭐 음료수를 같은 거 좋아해서 레모네이드를 샀어요.
와, 맛있다. 근데 이게 블루레모네이드가 진짜 신 것 같아.
이거 먹어볼게요. 레모네이드를. 별로 시지도 않고 맛있어. 시지 않는데 안 쉬어.
사실은
너무 달다.
뻥이에요, 여러분. 이거 상큼하고 아주 맛있어요.
달콤해, 달콤해. 시진 않아요.
네, 시진 않아요.
그래서 따라하세요. 맛있네.
이게 금방 만들어져서 따뜻해요.
너무 뜨겁다. 제가 내일요, 꼬마비 소녀가 저희 집에 같이 잘 수 있으면 같이 자요. 너무 신나요. 꼬마비 소녀랑 같이 자는 게 두 번째로 같이 자는 건데 다른 친구 한 명이 콧수염이랑 한 번 딱 잡았고.
드실래요?
전 친구랑 같이 자는 걸 대체로 좋아하는데
국물도 먹어볼까요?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좋아하는 편이에요.
맛있어요. 진짜 뜨겁네. 오.
순전히 흘러서 15%네요. 맛있다. 블루레모네이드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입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은 블루레모네이드를 제가 처음 먹어봐요. 근데 아주 상큼해요.
전 세상에서 블루레모네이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료수 중에서는. 탄산은 콜라로.
잠시만요. 여기 밑에 흘렸어요. 자, 닦고 왔어요. 자, 그냥 먹어도 뜨거울 것 같아요.
뜨거워.
제가 편의점 가서 먹기 때문에
예쁜 척하는 건 아닌데
좀 그렇네요. 좀 창피한 것 같아요.
제가 못생겼어요. 못생겼는데 못생긴 건 알아요. 근데 댓글에다가 못생겼어요, 싫어요, 눌러갈게, 악플 그런 거 진짜 짜증나니까 그런 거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이렇게 처음에 동생이랑 같이 이렇게 편의점에 와서 같이 이렇게 먹어본 건 처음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사실은 제가 편의점에서 먹는 거 처음이에요.
친구랑 그거는 처음인데 혼자 아니 그거는 많이 해봤는데 저희 둘이 같이 먹는 거는 안 해봤어요. 진짜 이상해. 뭔가 이상해. 극혐! 코로나 소녀처럼 예뻤으면 좋겠어요. 예쁨 좀 많이 안 받고요.
진짜 극혐인데? 극혐이에요. 극혐, 극혐.
제가 루다님을 보여드릴게요. 오세요. 오세요.
안녕. 저 구독자 두 명만 더 모으면요, 20명이에요.
그래서요. 18명이라고요?
네.
좋겠다. 저도 구독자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좀 실험 좀 많이 하세요.
뭔 실험요?
액기 가지고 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음대로 막 만들어보는 그런 실험? 거품이 먹고 다음에는 다른 영상 올릴 거예요.
얘는 이제 치울게요. 잘 가.
안녕.
많이 드세요.
그냥 찍어보는 실험.
많이 드세요.
많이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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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회하고 해요. 끝. 안녕.
예쁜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그냥 받쳤어요. 국물 떨어져서.
네?
네? 아니요. 국물 먹어볼게요. 진짜 뜨거워요. 뜨겁다, 뜨겁다.
맛있는데요? 네. 앞으로예요.
진짜 맛있었어요. 오늘은 스낵면을 먹었는데요. 자, 여러분 재밌었어요? 재밌으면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안녕.